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들께 재밌고 신기한 과학놀이를 보여줄 유리.
인성입니다.
네, 오늘 집콕 과학발전소에서 재밌는 교구를 들고 찾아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교구 간단하게 소개 가능할까요?
아, 당연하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를 가지고 왔어요.
<gasps> 자율주행 자동차? 혹시 테슬라 아닌가요?
아, 선생님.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죠. 전기로 움직이는 자동차.
아하, 미안해요. <laughs> 제가 미안해요부터 다시 할게요.
아니, 아무도 다시 해야 돼.
<laughs> 아, 이거 뭐야? 미안해요.
아하, 미안해요.
<laughs> 그럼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저처럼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율주행차란 운전자가 직접 운전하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를 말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직접 운전자가 운전을 하지 않아도 목적지와 이동 경로만 선택하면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는 로봇 자동차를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손가락을 까딱 안 해도 그러면은 앞으로 그래도 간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까 전기 자동차를 잠깐 이야기했는데 현재 시판되고 있는 전기 자동차에도 자율주행 모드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서 운전자가 없는 경우에도 자동차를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 있답니다.
오, 자율주행 자동차 진짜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신기하죠? 앞으로 세계를 바꿀 기술로 명성이 아주 자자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운전할 때 만약에 피곤하면 막 이렇게 잠자고 막 그래도 되는 거예요?
가능하죠, 당연히. 그런데 그러려면 과학기술이 훨씬 많이 발전해야 될 거예요. 물론 자율주행차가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니까 따로 운전자가 필요 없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옆에서 동물이 튀어나온다든지 갑자기 추돌 위험이 생긴다든지 하는 상황에서는 장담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율주행차가 있더라도 운전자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아직까지는 AI 기술의 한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선생님, 이거 자율주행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거예요?
네, 그럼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자율주행차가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앞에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이걸 감지하기 위해서 특수한 장치를 사용하는데요. 네, 그 장치를 적외선 센서라고 합니다.
적외선 센서요?
네.
그 적외선? 적외선 하면 전 찜질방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맞아요. 적외선 찜질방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적외선 찜질방을 가면 무슨 색깔이죠?
붉은색.
네, 자주색.
네?
<laughs> 죄송해요.
자외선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자외선이라고 하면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강한 빛을 말하는데요. 반면에 적외선은 파장이 길고 에너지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자외선처럼 화학적, 생물학적 반응을 일으키지는 못하고 주로 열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적외선 센서입니다.
아, 그럼 약한 에너지를 담고 있는 빛, 그게 적외선.
네. 네, 네, 맞아요. 적외선 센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적외선을 발생시키는 발광부에서 나온 빛을 감지하는 장치입니다. 온도나 압력, 방사선 세기 등의 이제 물리량이나 화학량을 감지해서 신호 처리가 가능한 전기량으로 변환하는 장치예요.
아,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네, 어렵죠. 많이 어려워요. 네. 조금 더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힘을 내시고요. 네. <laughs> 적외선이 물체에 이제 반사되어서 적외선 센서에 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그거를 감지하게 되면 전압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앞에 물체가 있으면은 적외선이 반사가 될 거고 그걸 감지하는 게 적외선 센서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인성 선생님이 자율주행차의 원리를 한번 예상해 볼까요?
적외선이 주변의 물체에 반사되어 들어오면 그러면 앞에 물체가 있다고 이제 인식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전압이 생기면 자동차가 멈춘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아, 뭐 이 정도야 뭐 껌이죠.
네. <laughs> 거기서 한 가지만 추가하면 자율주행차가 적외선을 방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움직이는 자동차가 이제 적외선을 방출하고 그리고 그걸 인지해서 이제 앞에 물체를 감지한다. 그리고 나서 적외선 센서가 전기를 발생시키면서 자동차가 멈추는 거.
네, 맞습니다. 그것이 자율주행차의 원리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아, 선생님 오늘 교구 그럼 빨리 설명해 주세요. 제가 이제 원리를 알고 나니까 진짜 너무 궁금해서 미치겠어요.
아, 네, 캄 다운. 그러면 우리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자율주행차 만들기 세트입니다.
선생님 진짜 이 강아지 너무 귀엽다.
귀엽죠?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멜로디 자율주행차 만들기 1인용 세트이고 여기 앞에 설명을 보면 장애물이 있으면 감지하여 자동 정지 멜로디가 나오는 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우리 언박싱 해보면 안 돼요?
언박싱 좋은데요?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네, 언박싱 가겠습니다. 따라라란따.
빨리 열어보세요, 선생님.
네.
네, 비닐을 이렇게 뜯어보면은요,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무 섬유질을 추출해서 만든 나무판 두 개가 들어있고, 그리고 네, 많아요.
되게 뭐가 많는데요, 선생님?
그래서 잃어버리지 않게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잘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 선생님이 여기 건전지까지 넣어 놓았기 때문에 건전지를 별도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MDF판이라고 해서 나무 섬유질을 추출해서 만든 나무판 두 개가 있고, 또 배터리 홀더, 그리고 양면 테이프, 또 목공용 접착제도 여기에 있는데요.
그러면은 선생님 적외선 센서는 뭐예요? 어디 있어요?
적외선 센서는 여기 이거예요.
그럼 이건 뭐예요? 이것도 적외선 센서처럼 생겼는데.
비슷하게 생기기는 했는데 이거는 자율주행 보드라고 해서 자율주행을 할 때 필요한 장치입니다.
오, 진짜 신기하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퀴랑 볼트, 또 이런 건전지들을 모두 모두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내부 구성품은 다 이렇게 확인을 했고요. 옆에 가지런히 종류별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좋습니다. 짜잔.
짠! 멜로디 자동차 만들기 구성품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혹시나 제가 조립하다가 감전되면 어떡해요? 저 오래 살고 싶은데.
네, 감전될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주의사항 1번. 전선 연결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혹시나 전선이 끊어지거나 복잡하게 엉켜버리면 제품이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니 회로도를 참고해서 전선의 순서, 빨간 색깔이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전선의 순서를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주의사항 2번. 적외선 센서의 감도 범위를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 범위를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적절하게 조절을 하면 감지되는 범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을 조립할 때 목공용 풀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경우에 주의해야 할 점이 완전히 마른 후에 작동을 해야 떨어지지 않고 또 이 흰색 부분이 안 튀어나와서 아주 예쁘게 또 보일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인데요. 적외선 센서 부분이 너무 밝게 되면은 인지를 조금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의해서 너무 밝지 않은 공간에서 적절한 채광에서 조금 사용하시면 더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답니다. 물론 적외선 센서는 적외선만 인지하게 설계되어 있지만 빛이 너무 많으면 간섭 현상 때문에 갑자기 감지가 느려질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한 주의사항을 잘 숙지해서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자, 선생님, 이번에는 우리 인성쌤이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노는 거를 좀 좋아했지 조립하는 거는.
참나. 선생님, 오늘은 인성쌤이 조립을 해 주셔야 돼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 오늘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전선이랑 배터리 연결하는 건 선생님이 하시고 저는 옆에서 접착제나 붙이고 있을게요.
선생님, 지금 전기 통할까 봐 무서워서 그러시는 거죠?
아,
자, 오늘은 인성 선생님이 직접 만드실 거니까 보시는 여러분도 주의 깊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빠짐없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동차 하판에 모터 고정대를 조립합니다.
자동차 하판이 이거 맞죠?
네, 맞아요.
모터 고정대를 조립합니다. 모터 고정대를 조립합니다. 어차피 여기는 천천히 하셔도 빨리 감기 하면 돼서 이걸 또 네, 좋습니다. 진짜 조립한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어제 해봐서 역시 전 이 설명서가 있는지 몰랐어요. 진짜요? 네. 한국인은 설명서 안 보니까.
두 번째는 몸체의 앞 뒤에 샤프트를 이렇게 사진처럼 조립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하고 여기 달면 되잖아요. 네. 근데 얘가 또 하고 얘가 또 꽂아주시면 이거는 중학생이도 어려울 것 같아요. 하고 얘는 놓고 이제 바퀴를 SD가 22분 남았기 때문에 22분 안에 조립해주시죠. 아, 아니, 껌이에요. 22분 안에. 선생님, 뭐 하세요? 됐습니다. 아, 네. 샤프트.
자, 자동차 하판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다음은 메인보드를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볼 건데요.
메인보드가 요거다.
메인보드 붙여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메인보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보드를 양면 테이프에 붙여서 얘를 붙일게요. 네. 하나, 둘, 될 거예요.
그리고 회로도를 참고해서 조립을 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회로도를 기반으로 조립하시면 더 수월하실 거예요.
심장이. 아, 이게 정말. 그래서 제가 뒤에 메타버스는 좀 더 잘할 수 있어요. 그건 저희 교구라서. 그나마 희망. 네. 이거는 남의 거라. 네. 왜 남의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이 하라고 해가지고. 선생님, 만약에 안 움직이면 선생님 탓이에요. 왜냐면 저는 그거 안 만졌거든요. 이거는 그냥 기본이고 뼈대고 이게 이제 그게 메인이니까. 심장이죠, 심장. 그거 안 되면 선생님이 잘못하신 거예요. 다 됐고, 다 붙이고.
알았어요. 네. 그리고 이게 좀 어려워요, 진짜. 큰일 났다. 자, 톡톡 치면서 끝내면 됩니다. 네. 이거는 이거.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뒤에 이거. 아, 맞아요. 그거를 해야 돼요. 얘요. 또 이걸 해야 돼요. 그렇죠. 얘를 이렇게 놓고. 아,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얘를 붙여요. 얘를 붙이고. 더 중요한 게 남았어요, 선생님. 대가리로, 이거 머리를 먼저 붙여야 돼요.
짠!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서 배터리 케이스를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혹시나 자동차가 장애물에 바로 멈춰서지 않을 경우에는 브레이커를 사용하셔서 조금 멈추는 강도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선생님, 저는 진짜 이번 자율주행 자동차는 조금 예쁘게 꾸미고 싶어요.
이런 자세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다양하게 도면을 오려 붙여서 앞에 나만의 개성 있는 자동차를 또 꾸며볼 수 있는데요. 우리 인성 선생님 오늘 어떤 도면을 준비해 오셨나요? 와!
짜자잔. 아주 저랑 잘 맞는
와!
인성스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와!
뭐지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네, 여러분, 우리 인성 선생님처럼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의 얼굴을 잘라서 오려 붙이거나 혹은 이렇게 색연필이나 사인펜을 준비해서 잠시만 호랑이 친구는 조금 치울게요. 여기에 이제 예쁘게 색칠을 해서 나만의 개성을 살린 자율주행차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짜잔!
짜잔!
자율주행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선생님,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자세하게 얘기 좀 해주고 가요.
네, 이거는 바로 누가 만들었냐면은요, 우리 여기 잘생긴 인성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열심히 만들었죠.
어쩐지 예쁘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해봅시다.
네.
그럼 이거를 키면 여기 앞에서 바로 딱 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이 센서가 사물을 감지하면 빛이 반사돼서 들어오고 그러면 탁 멈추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한번 켜볼까요?
네, 해볼까요? 고고고!
<laughs> 무리수를 진짜 쏟으시는데 <laughs> 고고고!
왜요? <laughs>
제가 만든 또 이 자동차.
네.
오!
오!
막 움직여요.
네, 소리가 막 나죠?
그럼 놔볼까요?
한번 놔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놓으면? 놓습니다.
네. 두구두구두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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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요.
멈췄어요. 달리는 차가 이렇게 딱 정지하는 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아, 엄청 신기해요. 저 진짜 이 자율주행 자동차로 제가 바꿔야겠어요.
헉, 선생님이 타시기에는 너무 작지 않나요?
아, 좀 장난치지 마세요.
자, 오늘 멜로디 자율주행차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일단은 적외선 센서로 물체를 인식하고 또 충돌을 방지한다. 요게 진짜 신기하고 엄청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이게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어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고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네, 쉽고 간편하게 만들었죠. 네, 아무튼 저도 오늘 재밌는 과학 원리와 교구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기한 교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